왔군. 암호.
아니, 이거 꼭 해야 돼요?
암호!
추, 추정현! 존나 예뻐, 존나 여신, 얼짱걸, 사랑해, 짱짱짱!
오케이, 들어와라. 자, 그럼 지금부터 초특급 비밀 대작전 회의를 시작하겠.
뭐야, 왜 어둡게 불도 안 켜고 이러고 있어?
주서연! 이번 회의는 철저히 기밀을 유지하기 위해 아주 은밀하고 조용하게 이루어져야 된단 말이다.
뭔 소리야? 그냥 언니가 첩보물 컨셉 잡고 싶은 거겠지.
아가리 해! 그리고 너도 빨리 정장으로 갈아입고 와!
방구석에서 뭐하러 정장을 입어? 컨셉질 멈춰!
그리고 대체 방에 들어올 때 그 이상한 암호는 왜 시키는 거예요?
혹시라도 윤민서가 변장을 하고 숨어 들어올 수도 있잖아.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윤민서가 뭐 메타몽이야? 저는 그 암호 귀엽고 재밌던데요. <laughs> 주장현, 존나 예뻐, 존예 여신, 얼짱걸, 사랑해, 짱짱짱.
음, 역시 그렇지. 그 표정은 뭐냐 이것들아! 아무튼 요즘 윤민서 동향은 어때?
글쎄요. 최근에는 딱히 수상한 움직임은 보이지 않았어요. 그냥 안신성이랑 같이 붙어 다니는 거밖엔.
안신성 그 인간 처음엔 좀 가볍고 이상해 보였어도 채린 씨 대하는 거 보면 나름 진국인 면이 있는 줄 알았더만 그새 다른 여자한테 빠져서 헬렐레 하다니 진짜 실망이야.
그래서 그래서 대체 어떻게 된 거예요? 서연이한테 접근했던 그 남자, 진짜로 윤민서가 사주해서 서연이한테 그런 짓을 저지른 거예요?
아직 확실하진 않다. 그 남자랑 범인은 오로지 카톡으로만 연락했고 그 카톡은 아무런 정보도 없는 가계정이었다. 윤민서가 사주했다는 증거는 아무것도 없어. 다만 그 카톡 닉네임이 파란 감자, 윤민서가 항상 쓰던 이메일 아이디가 블루포테이토였다는 점을 생각해보면 확실히 의심스럽지.
그치만 생각해보면 그 언니가 나한테 그런 짓을 할 만한 이유가 전혀 없는데. 나한테 진짜 엄청난 원한이 있지 않고서는 다른 사람을 고용해서까지 그런 짓을 할 이유가 없잖아. 그러니까요. 서연 씨가 남한테 그런 큰 원한을 살 사람도 아니고.
엄청난 원한이 아니어도 윤민서라면 그럴 수 있어.
뭐? 그게 무슨 소리냐?
윤민서는 자기가 원하는 게 있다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진짜 순도 백 퍼센트 소시오패스예요. 반대로 자기한테 조금이라도 거슬리는 게 있다면 그걸 치우거나 부숴버리는데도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죠.
그럼 네 말은 서연이가 옛날에 학교 생활을 할 때 윤민서에게 아주 사소하지만 거슬릴 만한 행동을 했고 그래서 윤민서가 이런 일을 벌였다?
뭐? 아니 그건 그냥 뒤끝 개쩌는 미친년이잖아.
맞아요. 윤민서는 충분히 그럴 만한... 어? 아니 잠깐만. 옛날에 학교 생활할 때? 서연이 너 나랑 같은 학교 나왔어?
네? 아, 어, 그, 그게...
아 잠깐만. 그러고 보니 계속 예전에 어디서 본 것 같다 싶었는데 우리 과 한 학년 후배 아니야.
어, 아, 안녕하세요 언니. <laughs>
야! 너 왜 그동안 모른 척했어? 선배한테 인사를 똑바로 해야 할 거 아니야!
무슨 라일라이 차차차 해병대도 아니고 꼭 그럴 필요 있나요?
너이씨. 아, 됐다. 아무튼 그런 접점이 있었다면 더 가능성이 높아졌네요. 분명 윤민서를 거슬리게 할 만한 서연이가 기억 못하는 무슨 일이 학교에서 있었던 거예요.
그, 그러면 아롬 씨가 학교에서 소문이 안 좋았다던 것도 혹시 윤민서 씨의 음모였나요? 에? 그, 그랬던 거예요, 언니?
물론 학교에서 돌던 소문 중 몇몇은 내가 저질렀던 짓이 맞아요. 하지만 윤민서는 함께 저질렀던 일들은 물론 본인이 저지른 악행까지도 모두 저에게 덮어씌워버렸어요. 그래서 제가 학교 대표 불려우가 된 거죠. 윤민서는 저한테 가스라이팅 당했던 피해자로 둔갑했고요.
에? 완전 반대잖아요. 가스라이팅을 당한 건 아롬 씨였는데. 아니, 겨우 같이 안 어울리겠다고 했다는 이유로 그렇게 사람을 매장시켜버린다고요? 그 정도면 불려우라는 말로도 부족해요. 이런 독사 구미호 타란툴라 여우 같은 년!
음, 확실히 어마무시한 독구 타령이구만. 그런데 네가 하지 않은 짓까지 뒤집어 씌우는데 최아롬 넌 왜 가만히 당하고만 있던 거냐?
최아람! 너 같은 건 죽어버렸으면 좋겠어.
야, 쟤는 무슨 양심이라는 게 있냐?
불려우가
알아서 좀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때는 제 편이 아무도 없었으니까요. 어차피 내가 그런 게 아니라고 해도 아무도 믿어주지 않았을 거예요.
최아롬! 더는 그렇게 주눅들지 마라. 이제 너한텐 우리가 있으니까.
저희는 아롬 씨 편이라고요. 저도 여론에 휩쓸려서 언니를 욕하던 사람 중 하나였는데 부끄럽네요. 이젠 누가 진짜 독구타련인지 확실히 알았으니까 저도 이제 언니 편이에요.
어, 그럼 그 독사 구미호 타란툴라 여우련의 음모를 차근차근 밝혀내 보실까?